네, 안녕하세요. 우드스탁입니다. 오늘도 저번에 이어서 미니 KP200 자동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확률로 여는 추세 전환이라고 제목을 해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항상 확률을 강조하죠. 상돌 하돌 돌파 붕괴 시 매수 또는 매도가 확률상 70% 이상 나온다 말씀드리고, 오해가 있을까봐 아예 그 소스까지 다 드렸죠. 교육회원님들한테는. 소스까지, 자동매매 소스까지 오픈하는 사람은 없어요. 자, 그런데 0.3까지는 제가 교육회원님들한테 오픈한다고 그랬는데 그 후부터는 오픈을 못한다고 그랬어요. 이유는 설명드렸죠. 이게 어느 회원님께서 유료로 개발비를 주고 만든 거라서 이거는 더 이상 오픈은 못해요. 대신에 제가 좀 기한을 걸어가지고 소스 오픈은 안 되더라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행 파일은 기한을 걸어서 한번 테스트 하실 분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률로 여는 추세 전환. 자, 일단 보면서 가죠. 자, 0.3 버전에서도 이런 자리들은 수익을 냈을 거예요. 어떤 자리, 뭐 이런 자리들은 수익을 크게 냈죠. 장초반 매수. 자, 그런데 이제부터 이제 0.3 이상부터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 날들이 있다고요. 이제 그거를 이제 잡을 건데, 일단 보죠. 2023년 9월 1일부터 2025년 10월 2일까지 세계약 기준이니까 증거금이 한 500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그랬죠. 수익은 3,500 정도 계산합니다. 승률 70%대 유지하고 있고, 손익비 1.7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환이라는 게 새로 들어갔어요. 전환이 뭘까? 전환은 지금 제가 2단계까지 넣어놨는데 전환은 한 5단계까지 가능해요. 하나하나 보죠. 전환, 매도 전환 1단계 거의 승률이 100%죠. 이 정도면. 자, 매도 전환 2단계. 이건 좀 많이 들어가네. 이것도 거의 이렇게만 보면 승률이 100%죠. 수익 크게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전환 매수 1단계. 요건 승률이 좀 떨어진다, 그죠? 그래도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매수 2단계. 아주 크네요, 수익이. 자, 그렇게 따지니까 매수 또는 매도, 전환이 뭘까, 그러면? <clears throat> 전환이 뭘까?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예전에 제가 아프리카 방송할 때나 요 올 초까지만 해도 방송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뒤집기가 일어난다. 그 뒤집기의 조건을 잡아내는 게 확률이에요. 뒤집기가 가장 쉽게 일어나는 그 시간대가 어디냐면, 국내 선물 같은 경우 선물은 8시 45분에 시작하죠. 그 다음에 본격적인 국내 주식장은 9시에 시작해요. 일반적으로 9시부터가 진짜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중 방송 들으셨던 분들은 또는 녹화본 올려놓은 거 보시면, 자, 본격적인 국내장 시작할 때까지 기다립시다 하는 게 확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내용이 좀 많으니까 전환 1단계하고 2단계가 있는데 오늘 1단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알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전환 1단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볼게요. 자, 보시면 국내장 일어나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잔량이 플러스로 유지하죠. 그 다음에 바뀌죠. 국선장으로 바뀌면서, 그러니까 큰 수익이 가져가죠. 요걸 잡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잔량이 플러스로 유지하고 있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자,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의를 해줘야 돼요. 어떻게 유지되다가 바뀌는지 그걸 하나하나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1단계 추세 전환 신호 계산법에 대해서 요거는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이 파일을. 뭐냐, count if 설령 잔량비가 플러스이고 max 14, 그러니까 오늘 장이 시작됐을 때 최소 14개 봉을 보겠다는 거예요. 80% 이상이 잔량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 바뀌게 되면 이거를 전환됐다고 보는 거예요. 강도도 똑같이 하는데 강도는 14분이 아니라 9분이에요. 왜 9분을 했냐면 강도 같은 경우 휩소가 있어서 처음 5분 동안 쉬게 해요. 5분 동안 강도를 계산을 안 해요. 강도는 누적하는 거기 때문에 계산을 안 해요. 그래. 근데 선물 잔량은 그냥 누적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바로 계산하니까 15분, 9분, 80%.
쉽게 설명드리면 한쪽으로 쭉 가다가 갑자기 뒤집힌다는 거예요. 추세 전환. 그걸 추세 전환으로. 그러면 지금 전환 1단계는 추세 전환에서 강도는 일단 뺐어요. 잔량만 갖고 합니다. 왜 그런지는 다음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서로 내용이 달라서 그래요. 자, 이걸 쉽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잔량비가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추세가 바뀌었다고 보는데, 이거를 빵집에 비유하면 이래요. 동네 빵집에서 유명하다고 줄 서고 있었어. 사겠다가 80% 있었는데 갑자기 사겠다는 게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빵 맛이 변했다던가 뭔가 잘못됐다는 거죠. 갑자기 가격을 올렸다던가. 이번에는 팔겠다 줄이 80%였는데 갑자기 사겠다로 안 사겠다고 줄이 80% 이상 15분 동안 안 서 있는데 바뀌었어. 상반전환이에요. 어느 순간 일정 기간 동안 장 초반 일정 기간 동안 방향을 이루고 있다 갑자기 뒤바뀌는 순간이에요. 왜 80%로 했냐면 동네 여론도 10명 중 8명 같은 얘기해야죠. 대세라고 느끼죠. 너무 짧으면 뭐 절반만 사고 있었다 그러면 노이즈가 낄 수가 있어요. 왜 길이가 그 잔량비는 14이냐 설명드렸죠. 선물장이 시작하고 국내 주식장이 시작하는 게 15분이거든요. 그래서 최소 14개를 보겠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보통 이런 자리에서 일어나요. 추세전환. 강도는 마찬가지죠. 똑같은 거예요. 줄서기 개념으로 하시면 돼요. 아까 왜 구로인지 설명드렸죠. 잔량이랑 강도의 차이는 요 시간 차이밖에 없어요. 둘 다 풀었으면, 줄서기도 그렇고 함성도 풀었으면 당연히 줄서기 함성이 밑으로 가고 있다 갑자기 뒤집히면 상승 확률이 높아졌죠. 1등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넣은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한 번에 돌출행동에서 흔들리지 않아요. 이렇게 했으면 꾸준히 그랬다를 먼저 확인하는 거예요. 15분, 9분. 이게 이제 둘 다 뒤집힐 때는 확실히 더 커지는데 그거는 아직 안 넣었어요. 그거는 언제 넣을 거냐면 제일 마지막에 그 비는 시간이 없도록 만들 때 꼭 들어가야 되는데 진입해야 되는 방법에서 그거는 이제 진입 단계, 뭐 1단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최소 진행 시간과 80%는 카더라보다 통계적 일관성을 우선하는 안전벨트예요. 노이즈 거르겠다는 뜻이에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뜨면 믿을만한 추세 전환이에요. 근데 지금 전환 1단계는 잔량만 넣었어요. 나머지 강도하고 두 개 한꺼번에 붙어 있는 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하면 잔량비는, 전환 잔량비는 어느 사람들이 어느 줄에 서 있다가 사려는 줄 쪽에 있었는데 갑자기 파는 쪽으로 바뀌는 거예요. 분위기 반전 같은 게 반복이죠. 줄서기와 응원이랑 같다는 뜻이에요. 요 두 개가 동시에 뒤집히는 순간이 진짜 추세 전환의 신호다. 요건 아직 안 넣었어요. 지금 전환 1단계는 전환 잔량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추세 전환. 결혼 과정에 대해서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처음에 결혼하기 위해 소개팅을 하거나 만남을 하죠. 오늘 이 사람이 어떤 기분인지, 말은 통하는지, 눈빛은 안정적인지, 잔량, 강도를 판단한다. 그래서 선물 매매할 때 건수, 잔량, 강도가 제일 중요하다 항상 말씀드리죠. 그거예요. 이때 초보 트레이더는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 괜찮은데 첫눈에 반했어가지고 바로 그냥 매수 버튼 눌러버리는 사람 있죠. 5분 후에 시장은 뒤바뀌었는데 팔지도 않고. 이게 대표적인 초보 트레이더의 한계죠. 시스템 트레이딩은 그렇게 안 합니다. 저도 이제 리딩할 때 그렇게 안 해요. 최소 15분 지켜보자고 그러죠. 1단계요. 밥 한 끼 정도는 먹어보고 판단하자는 거예요. 첫눈에 반해서 실수하지 말고. 그 다음에 호감 체크. 잔량 강도를 보고 하는 거예요. 비유로 하자면 잔량비는 말투예요. 강도는 행동이죠. 강도가 좀 강하죠. 그래서 2단계는, 첫 번째 1단계는 15분 동안 지켜본다. 2단계는 호감 체크, 잔량비와 강도를 같이 보는 겁니다. 즉 입으로만 그런 건지 행동까지 수반되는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15분 동안 지켜보고, 개월수로 따지면 뭐 15개월이 되겠죠. 15개월 동안 또는 특정 기간 동안 15일 동안 지켜보고, 말투도 좋고 행동도 좋아. 그게 이제 1단계 출발점이 되는 거죠. 매수 또는 매도를 할 때. <clears throat> 그 3단계에서는 뭐 친구들의 평판도 필요하죠. 친구들의 평판을 저는 뭘로 표현하냐면 프로파일, 마켓 프로파일 알려드리죠. 전투구역. 마켓 프로파일은 그 사람 배경이에요. 그 사람 분위기 좋대. 성격도 안정됐대. 전투구역은 일할 때 추진력도 있고 확실히 밀어붙이더라. 잔량 강도의 눈앞의 모습이라면 프로파일과 전투구역은 그 사람의 이력서예요. 이 사람이 과거에도 이런 상황에서 잘 버텼나를 체크하는 거죠. 3단계죠. 그게 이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죠. 자, 4단계. 최종 진입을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상돌, 하돌로 나눠서 들어가는 거예요. 즉 하돌은 헤어질 타이밍 내려가는 거죠. 상돌은 고백할 타이밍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포지션 진입이 완료 끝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전환 매수는 어떻게 썼는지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럴 때 전환 매수 1단계가 들어가요. 똑같이 봅니다. Day index 15, 2, 3, 15분 동안 지켜보자는 거예요. 충분한 만남 기간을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 사람 일시적 감정이 아니구나. 시간을 두고 보는 거죠. 자, 전환 잔량비 1단계가 0으로 바뀌었어. 그동안 좀 쌀쌀 맞았는데 이 사람이 말투라고 했죠. 태도가 갑자기 따뜻해졌어. 나에게 마음을 열었네죠. 프로파일, 주변 분위기 좋아. 아까 얘기했죠. 친구들도 다들 칭찬, 그 사람 좋다고. 잔량비 0보다 크고 강도가 0보다 크면 조건 들어가 있죠. 말투가 살살했는데 갑자기 말뿐만 아니라 행동까지 적극적이에요. 이제 연락도 먼저 하고 약속도 먼저 하는 거예요. 안 들어갈 이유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전투구역 진입 완벽 1단계. 요것도 제가 파일 올려드렸죠. 패턴이 확실하게 반복돼요. 위기에서 서로 지켜주고 진짜 믿음이 생겼어. 그 다음에 상도, 마음의 벽을 넘어버려요. 이제 우리라는 단어가 자연스럽다. 모든 지표가 동시에 이 관계는 진짜다 라고 말하면 이 시스템은 미련 없이 결단을 내립니다. 어떻게? 결혼관계에 있으면 매수가 되는 거죠. 매도는 반대겠죠. 말투가 좋았는데 갑자기 싸늘해져. 잔량비가 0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매수 상황하고 매도 상황이 정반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쉽죠. 그 조건들을 넣어 놓는 거예요. 간략한 조건들을. 추세 전환 1단계입니다. 정리하면 관계 종료. 매수는 관계 수익, 이별하는 거예요. 매도는 이별이라고 표현했고 매수는 결혼이라고 표현했어요. 시장과 연애도 같아요. 순간의 감정에 흔들지 않고 꾸준히 쌓이는 신호를 봐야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죠. 이제 헤어질 때인지 또는 이 사람이랑 결혼할 때인지, 매수를 할 것인지 매도를 할 것인지 판단하게 되는 거죠. 요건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는 거예요. 매수 1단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전환. 자, 국내장 시작하기 전까지 마이너스를 유지가 있죠. 잔량이. 국내장 시작되는데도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 뭐라고 그랬죠? 말투가 쌀쌀 맞았는데 갑자기 말투도 좋아지고 행동도 좋아져. 매수죠. 또 볼게요. 자, 잔량 마이너스였다가 9시, 장은 9시에 열리죠. 9시에 딱 열렸는데 잔량이 플러스 들죠. 말투가 좋아졌죠. 근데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거는 잔량 갖고 전환 1단계, 매수 1단계를 잡았다고 그러죠. 그러면 강도 갖고 매수 1단계를 잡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 자리 한 틱 더 빨리 들어가요. 요 자리에 들어가요. 요 자리. 왜 요 자리 들어가냐면 강도는 여기서 플러스 돌렸는데 아직 말투가 마음에 안 들었다고 했죠. 말투가 바뀌죠, 여기서. 그러니까 두 틱 먼저 들어가, 아니 한 틱 먼저 들어가는 거죠. 수익이 더 커질 수 있겠죠. 이해하시겠어요? 지금 잔량 갖고 하고 있다고 그랬죠. 아까 수식 보면 잔량비 플러스 전환을 갖고 있죠. 근데 강도 갖고 하게 되면 요 자리보다 요 자리에 먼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마이너스 유지하다가 플러스로 탁 바뀌죠. 그러면 강도로 하게 되면 한 틱 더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강도가 훨씬 더 유리해요, 항상. 자, 매도는, 전환 매도는 설명드렸죠. 플러스 유지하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말투가 따뜻했다가 차가워졌어. 이건 이제 이혼해야지, 이혼. 헤어져야죠. 그러니까 매도 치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전환 1단계 매수 매도에 대해서만 설명드렸다고 그랬으니까 그거까지만 말씀드리고, 맛배기로 전환 2단계는 뭔지 이것도 저한테 교육 들으셨던 분들은 알 수 있어요. 금요일 같은 경우, <clears throat> 금요일인가? 연휴 전날 같은 경우 아마 버전 0.3에서는 매수 매도 신호가 안 떴을 거예요. 왜 안 떴냐면 장 시작하면 너무 빨리 치고 가버렸죠. 근데 전환 2단계가 들어가게 되면, 요거는 저랑 방송을 하셨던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장 초반에 너무 갑자기 치고 가서 곡선이 뒤바뀌면 매도 친다고 그러죠. 이게 그거예요. 갭 띄어서 쭉 가다가 곡선이 뒤바뀌죠. 곡선이 뒤바뀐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죠. 요 밑으로 가면 안 좋다고 그랬죠. 매도 치는 거죠. 일종의 반대 매매죠. 이건 좀 수익이 크다. 그죠? 순간적으로 6피까지 떨어지죠. 포트 분석으로 보면 지금 버전 0.5인데 월평균 130 나옵니다. <clears throat> 500만원 갖고. 자, 그럼 이제 그런 내용들을 추가하게 되면 승률도 높아지고 수익은 당연히 더 커지겠죠. 왜? 쉬는 날이 없어지는 거야. 자, 보면 쉬는 날 거의 없다가 여기 쉬는 날 끼죠. 요때 전환이라든가 조건 완벽을 넣게 되면 요 쉬는 날이 전부 없어지게 될 겁니다. 승률 조금 낮아질 수 있어요. 이게 500만원 갖고 1수익 내역입니다. 뭐 이때는 뭐 노난날 계속 한 번도 안 읽고 계속 보내요. 10만원, 20만원, 20만원, 10만원. 8월 5일은 뭐야? 하루 만에 130만원 벌어버리네요. <laughs> 이런 날 이제 좀 특별한 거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설정할 때 기존에는 제가 수수료 설정을 안 했는데 이번에는 수수료 설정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아마 잘 모르신 분 그냥 설정하면 요 비용 수량을 잘못 적으셔서 그런 건데, 제가 보니까 넉넉 잡고 매수 매도 수수료를 1.5 주면 돼요. 그래서 slippage를 안 둔 거예요. 이거는 매수 매도 slippage는 1분봉에선 거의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 아예 수수료를 넉넉 잡고 두 틱을 주면 slippage까지 해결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오늘은 KP 자동매매 확률 여는 추세 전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주말, 연휴가 끝나기 전에 추세전환 쪽을 더 추가를 해서 아마 버전 한 0.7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